이거 우리 며느리가 뺏어갈 것 같아. <laughs> 네, 내일 오기로 했는데.
쇼핑 라이브 꽃보다 언니 <laughs> 특집.
네, 첫 번째 시간은 저희 꽃 언니들을 위한 데일리 룩 아이템 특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 문화센터 시니어 모델반 강좌를 맡고 있는 박세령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두 분을 모셨어요. 저희가 여기 계신 두 모델분이 정말 모델 같아 보이죠? 사실은 현대백화점의 시니어 모델 강좌를 듣고 계신 두 분인데요. 우선 두 분 간단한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54년생 박연자입니다.
저는 61년생 김미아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저희의 데일리 룩 스타일링 제안 첫 번째 제안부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꽃보다 아름다운 우리 언니들을 위한 첫 번째 제안은 손정완 데일리 룩입니다. 네, 김미아 모델님께서 입고 나오신 바로 이 스타일인데요.
정말 캐주얼하면서도 되게 감각적인 스타일이고요. 특히 고객님과 정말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도 모델 시절에 패션쇼 많이 섰었는데요. 일단은 이 앞 뒤쪽에 절개를 넣은 디테일로 몸매 라인을 아주 잘 살려줬고요. 그리고 네크라인이 아주 깊고 동그랗게 디자인되어서 여성스러움을 잘 표현했어요. 그리고 가슴 부분에 이제 레터링을 넣어서 작은 디테일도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데님에 대해서도 살짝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이 파스텔 컬러의 별무늬 자수가 이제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또 다리가 길고 날씬해 보이는 진한 네이비 컬러의 왁싱도 심심할 수 있지만 좀 더 캐주얼하고 발랄해 보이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정말 사랑스러움이 가득 묻어나 있는 청바지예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스타일링도 바로 넘어가고 싶은데요.
<laughs>
두 번째 스타일링은 어떤 브랜드인가요?
네, 우리 꽃언니들을 위한 두 번째 제안은 래트바이티 데일리룩 스타일링입니다.
지금 고객님이 입으신 이 착장인데요. 이것 또한 그냥 박연정 고객께서 원래부터 입고 오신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우선은 래트바이트 브랜드는요, 엄마가 샀다가 딸한테 뺏기는 옷. <laughs> 네, 딸과 엄마가 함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고요. 그리고 아주 간결하고 편안한 디자인이 포인트입니다.
네, 고객님이 입고 계신 스타일을 보니까 특히 이 탑의 이 네온 컬러가 눈에 확 띄는데요.
네, 역시 보는 눈이 있으세요.
그러면 스커트도 사실은 위에 이제 그 상의 컬러랑 조금 잘 어울리는 스커트를 입고 계시는데 스커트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자카드 소재의 H라인 스커트로 래트바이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발랄한 컬러가 있지만 또 고급스러움도 잃지 않은 디자인이죠.
네, 이런 네온 컬러가 이제 패턴으로 들어가 있어서 발랄함을 주지만 이게 뭐 톡톡 튀는 발랄함이라기보다는 되게 세련미가 느껴지는 발랄함인 것 같아요.
네, 네. 딸부터 엄마까지 전 연령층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거 우리 며느리가 뺏어갈 것 같아. <laughs> 내일 오기로 했는데.
그리고 이 스타일에 또 간절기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코트도 준비를 했거든요. 네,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보여주세요.
네. <laughs>
<laughs> 와, 코트의 색이나 소재가 다 가을가을한데요.
네, 일단 가벼운 나일론 소재의 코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라를 세우면 보이는 레터링 자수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네. <laughs> 가을 여자예요. 네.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제안해주신 스타일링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부탁드릴게요.
네, 꽃언니가 되기 위한 데일리룩의 핵심은 바로 저의 이름 같은 세련미, 네, 시크함이다. 그래서 꽃보다 아름다운 우리 모든 언니들께 손정완과 래트바이티 데일리룩을 강력 추천합니다. 네, 두 번째 시간은 중요한 모임에서 입고 나갈 수 있는 포멀한 스타일링 추천입니다.
이번 시간이 제가 유독 또 기대가 되는 건 저희 부모님들도 사실은 어떤 포멀한 장소, 즉 동창회라든지 부부 동반 이런 거 가실 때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세요. 주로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 많이 하세요? 포멀한 그런 장소에 가실 때?
꾸민 듯 안 꾸민 듯. 제가 꾸몄나? 안 꾸몄나? 세련미가 있네. 그 정도.
고객님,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약자가 뭔지 아세요?
모르겠는데.
꾸안꾸. 네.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중요한 모임에서 빛날 수 있는 스타일링 제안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첫 번째 스타일링은 보티첼리의 포멀한 룩을 제안해드립니다. 착장 스타일은 또 은은한 컬러의 아주 고급스러운 니트와 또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소재의 이런 포멀한 팬츠로 아주 잘 어울리는 니트고요. 컬러감이 너무 세련되지 않나요?
네, 상하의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리고.
네. 뒷면에 보면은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격식을 갖추면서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어디 이제 호텔 뷔페 같은 데 가셔서 식사를 많이 하셔도 <laughs> 네, 벨트 걱정 안 하셔도 벨트, 네, <laughs> 네, 그렇게 편안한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되게 중요한데, 네, 엄청 중요하죠. 네, 같이 이 매칭되어 있는 주얼리 액세서리도 보티첼리 제품 맞나요?
네, 맞아요.
네, 이런 니트가 사실은 되게 심심할 수 있을 땐 이런 약간 볼드한 디자인에 주얼리 하나 탁 걸쳐주면 거기서 또 한 번의 세련된 그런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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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가죽줄로 되어 있고 이렇게 길게 목에 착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키가 커 보이게끔 시선을 줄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혹시 이제 이 제품과 어울리는 아우터도 한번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laughs> 네.
네.
네, 짜잔! 가을하면 스웨이드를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이 착장입니다.
와.
이 스웨이드랑 가죽임에도 불구하고 소재감이 되게 아주 부드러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수작업으로 하는 염색 기법으로 은은한 투톤 느낌과 워싱 처리가 아주 내추럴하게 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포인트 두 번째는요, 소프트한 터치의 가벼운 가죽의 이 고퀄리티. 네, 이걸 무시할 수 없죠.
역시 보티첼리네요.
네.
예.
그리고 포인트 세 번째는요, 아주 원피가 얇고 부드러워서 가볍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렇게 입혀드리는데 너무 가벼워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희 두 번째 스타일링으로 넘어갈까요? 자, 두 번째 모임룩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바로 두 번째 스타일링은 쁘렝땅의 포멀한 룩을 제안해드립니다. 쁘렝땅은 고급 원단을 사용해서 한번 구입하면 오래 입을 수 있고요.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젊은 분들도 아주 많이 찾으세요.
네, 특히 지금 고객 스타일 딱 봤을 땐 체크 패턴 재킷이 눈에 좀 도드라지는데요.
네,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체크 패턴의 이 라운드, 네, 자켓입니다. 네.
카라 부분이 라운드여서 이런 머플러랑 같이 믹스했을 때 또 멋스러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체크 포인트의 재킷을 입었기 때문에 그냥 심플한 블랙 슬랙스 입어주셨는데 팬츠에 대한 설명 잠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팬츠는 코튼 혼방 소재를 사용한 부츠컷 팬츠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코디에 용이한 아이템이고요. 특히 이런 바지는 must have 아이템이에요. 이런 바지 하나만 있으면 어떤 자켓에도 잘 매칭이 가능합니다.
맞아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 사실 이 스카프거든요.
네.
스카프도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우선 캐시미어와 울 소재로 된 고급스러운 스카프인데요. 이렇게 간절기에 무심하게 시크하게 툭 하나 걸치면 아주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제 고객님의 마지막 스타일의 정점을 찍었던 건 바로 이 작은 백인 것 같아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소가죽 100%의 이태리 수입 가방이고요. 포인트는 이게 긴 끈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숄더백으로도 활용 가능한, 네, 가방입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오늘 제안해주신 스타일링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꽃보다 아름다운 언니분들을 위한 모임 룩의 핵심은요, 바로 고급스러움, luxury다. 네, 보티첼리와 쁘렝땅 두 스타일링과 함께 중요한 모임에서 시선을 사로잡아 보시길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패션에는 나이가 존재하지 않는다.
쇼핑라이브 꽃보다 언니 특집.
네, 마지막 시간은 여행지룩 스타일링인데요.
자, 이제 가을이 돌아오고 있고요. 가을 하면 또 저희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럼 저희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여행지룩 스타일링 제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첫 번째 스타일링은 앤디앤뎁 원피스를 활용해서 발랄한 분위기 룩을 제안드립니다.
네, 김미아 모델님께서 입고 계신 바로 이 스타일인데요. 일단은 원피스에 지퍼가 없고요. 그래서 불편함 없이 입은 후에도 활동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편안하시죠?
그리고 옆에 플리츠가 또 이제 플리츠 주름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화려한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일단 어깨 앞뒤로 떨어지는 언밸런스 랩 디테일이 있고요. 그리고 사진에서 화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옐로우 베이지 컬러를 대비를 했어요. 그래서 가을과 진짜 단풍과 너무 잘 어울리는 배색이죠.
그리고 특히 이제 신발 코디도 되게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 어떤 의도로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셨는지 선생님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투톤으로 포인트를 준 플랫폼 샌들인데요. 일단 여행지에서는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좀 편안함이 우선이죠. 그래서 편리하지만 또 스타일이 무너지지 않게 스타일리시한 플랫폼 슈즈입니다.
네.
네.
굽이 특히 너무 예뻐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여행지 룩 스타일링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두 번째 스타일링은 래트바이티의 우아한 분위기의 여행지 룩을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여행지에서 또 분위기 있는 식당 가는 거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입고 가시기 딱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래트바이티 옷이 워낙 기본 그냥 한섬이라는 그 회사 자체가 옷을 잘 만드는 회사인데 ageless한 컨셉으로 해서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그런 패션을 제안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한 것 같고, 고객님처럼 이렇게 약간 좀 핏되는 스타일이면서도 뭔가 경쾌한 발랄함까지 줄 수 있어서 전 너무 개인적으로 정말로 저도 소장하고 싶은 스타일링이기도 하고요.
네.
이번 가을 혹시 트렌드가 이런 옐로우 계열의 좀 색깔이 트렌드가 맞나요, 선생님?
네, 2019년 가을 트렌드 컬러로 머스타드 컬러가 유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트렌드 컬러에 딱 맞는 H라인 스커트입니다. 네, 일단 광택이 있는 폴리에스터 소재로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고요. 플리츠 디자인이라서 아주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죠.
근데 전 사실 스커트도 예쁘고 니트도 예쁘지만 이 머플러, 이 스카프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역시 보는 눈이 있으세요. 네, 실크 100%입니다.
<laughs>
그리고 leopard 패턴과 border가 믹스된 프린트로 포인트를 주기에 아주 딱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에 숨겨진 디테일. 네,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엄청 귀요미가 있어요, 고객님. 이거 왜 달고 나오신 거예요?
이 아이가 나를 따라왔어요.
<laughs> 옆에 들고 계신 가방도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여행지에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 딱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떤 소지품을 많이 넣어도 망가지지 않고 또 일단 무게감도 가볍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에코백이잖아요. 그래서 상당한 그 수납력도 갖고 있으면서 안에까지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따로 공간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고, 이거를 이렇게 당겼을 때 모아지기도 해요. 그래서 약간 좀 중요한 소지품 들어있으면 이렇게 모아서 둘 수도 있어서 상당히 실용적인 아이템인 것 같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안 주신 여행지 룩에 대해서 선생님 간단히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꽃언니가 되기 위한 여행룩의 핵심은 경쾌하고 편안합니다.
백화점 직원이 직접 전하는 백화점의 진짜 이야기, 현대백화점 쇼핑 라이브를 마칩니다. 여행 가야 되겠어요.
<laughs> 자, 갈까요?
<laughs>